글로벌 과학 트렌드와 이슈를 리드하고 있는 세계 삼 대 과학 저널이 바로 사이언스, 네이처, 셀이죠. 이 세계 과학 저널에 자신의 논문이 실리게 하기 위해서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과학자들과 교수들이 매일 보이지 않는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경원대학교는 사이언스, 네이처, 셀 중에서 한 곳이라도 경원대 교수의 논문이 실리면 해당 교수에게 최고 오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고 특별 승진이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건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사이언스지는 미국 과학진흥회에서 발간하는 과학 저널로 사이언스의 논문이 실린 것 자체가 뉴스의 이슈가 될 정도로 세계 과학계를 쥐락펴락하고 있는데요. 전구를 상용화시킨 천재 과학자 에디슨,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발명왕 토머스 에디슨이 바로 사이언스의 초대 투자자입니다. 자, 이렇게 영향력이 막강한 과학 저널 사이언스가 놀랍게도 최근 한국을 집중 조명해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사이언스가 특정 국가를 지목해 성공 사례를 다룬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요. 사이언스는 특히 도시 전체를 봉쇄하는 권위주의적 방법을 택한 중국과는 달리 한국은 폐쇄 없이 성공을 이끌어냈다 극찬하였습니다. 사이언스는 한국의 대응 시스템이 세계에서 가장 광범위하고 잘 조직된 프로그램이라며 한국이 다른 어떤 나라보다 많은 백만 명당 오천이백 명 이상의 테스트를 시행했다는 점을 주목하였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숫자냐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구 백만 명당 테스트를 한 숫자가 천 명이 넘는 곳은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한국을 제외하면 말이죠. 의료 최강국이라 불리는 스위스, 육천만 모든 인구 이동 금지라는 초강력 카드를 꺼내들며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탈리아도 천 명을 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은 백만 명당 오천오백 명. 최근 아랍에미리트가 한국으로부터 진단키트를 대량으로 수입해 백만 명당 만 명이 넘는 인구가 테스트를 받을 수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이전까지는 한국이 독보적으로 검사율이 높았죠. 자, 그리고 여기 일본을 보시면 일본인 백만 명당 검사를 시행한 인원은 고작 백삼십 명. 동북아시아 국가인 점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의심스러운 수치입니다. 마치 일부러 검사를 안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최근 마이니치 신문의 야마다 다카오 특별편집위원이 칼럼을 통해서 일본 의료 거버넌스 연구소의 가미 마사히로 이사장의 주장을 소개했는데요. 그는 피씨알 검사 대상이 중증자로 한정돼 있다. 일반인 검사를 하지 않는다 전했습니다. 그야말로 상태가 위급한 중증자가 아닐 경우 검사를 거절한다는 일본 정부의 확진자 축소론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지지통신도 일본 의료기관들이 검사기간이 너무 엄격한 나머지 환자들이 의료기관으로부터 진료를 거절당해 전전긍긍하고 있다 보도하였습니다. 사이언스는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하루에 무려 만 오천 명을 검사할 수 있고 전국에 사십삼 개의 drive-thru test station이 있는데 현재 미국, 캐나다, 영국 등에서 시행 중인 드라이브스루 시스템들이 한국을 따라한 것이라 전했습니다.
또한 시드니 뉴사우스웨일스대의 전염병 학자인 레이너 맥인타이어의 발언을 인용해 규모적 진단 능력이 전염병 통제의 핵심이라며 통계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며 최대한 많은 인원을 검사하는 한국의 전략이 성공적인 통제의 핵심이라 알렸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막강한 언론 월스트리트저널은 한국은 현재 드라이브스루 클리닉을 포함해 전국에 있는 육백삼십삼 개의 시험장에서 하루 최대 이만 명을 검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국에 대한 일방적인 극찬 세례가 쏟아지는 가운데 한국의 드라이브스루 방식이 부정확하다며 비판했던 일본도 결국 최근 모든 자존심을 다 버리고 한국의 드라이브스루 검사 방식을 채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드라이브스루 방식은 의사가 옷을 갈아입을 필요 없이 장갑만 새로 끼면 끝나는 것이 장점이다. 모든 검사가 차에 탄 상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다른 검사 대상자로 감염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보도하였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재기 현상이 계속되며 국가별로 대책을 세우느라 분주한 모습입니다. 중국에서 화장지에 원료 공급 라인이 끊길 것이라는 소문이 돌자 화장지가 순식간에 동이 나버린 것입니다. 이와같이 화장지 사재기는 일본에서도 소문이 나서 극성이었는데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휴지를 싹쓸이하기 시작하여 마트 진열대가 비어있었고 영국도 화장지가 매진되어 유통업계에서는 사재기를 하지 말아달라고 광고까지 내보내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에는 폭동이 나서 화장지를 훔쳐갈 것을 대비하여 경비원까지 고용한 마트도 생겨납니다. 실제 일부 마트에서는 화장지 남은 것을 서로 사려고 고객끼리 심각한 다툼까지 일어난 전례가 있었습니다. 한국도 처음에는 이와 같은 현상이 있었으나 이내 안정되었고 현재는 생활용품 사재기는 없는 모습인데요. 전문가들은 전 세계가 과잉 행동으로 얼룩져 있다며 각 국가는 좀 더 침착해야 한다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한국의 유독 침착한 모습이 눈에 띄며 미국의 방송국에는 전혀 뜻밖의 장면이 나갔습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은 다소 부끄러움까지 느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바로 한국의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사회와 떨어져서 혼자 잠시 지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해 물품을 공급하는 모습이 미국 에이비씨 뉴스에 보도가 된 것입니다. 이들은 혼자 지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해 약 십만 원 정도의 음식과 필수 생활 물품을 포장해서 가져다주고 있다며 가장 어려운 국면이라고 생각했던 한국인들이 오히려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어려움을 함께한다고 조명하는 것입니다. 미 엔비씨 뉴스에서는 줄을 서서 마스크나 생활 필수품을 사려고 기다리는 한국인들은 동요조차 하지 않는 의연한 모습이며 폭동이나 화장지 사재기는 상상도 할 수 없다고 전합니다. 이와 같은 장면은 전세계 네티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사라 카롤리나라는 네티즌은 우리와 한국인은 다르다. 저들이 봉사하는 동안 우리는 휴지 가지고 싸운다고 했으며 나다니엘 앤더슨은 이것은 미국에서도 해야 할 일이라고 한국의 모습에 대해 경의를 표하는 모습입니다. 한 유럽에 살고 있다는 네티즌은 가장 놀라운 것은 알아서 집에 혼자 있겠다는 한국인이라고 말하면서 유럽에서는 아무리 집에 혼자 있어야 한다고 해도 말을 듣지 않는데 시민정신이 실종되었다고 일침했습니다.
대만의 한 전문가는 제이피 모건에서 예측한 수치를 제시하며 놀랍게도 세계적인 기관이 예상한 숫자보다 한국은 대처를 잘해 그것을 넘지 않았다며 한국 당국의 대응과 국민들의 행동이 전 세계에 귀감을 주고 있다고 호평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아베 총리는 오히려 한국보다 일본이 좀 더 나은 상황이라고 기자회견을 열어 주목이 됩니다. 굳이 한국을 언급한 것은 여러가지 수치가 일본이 훨씬 뛰어나며 이것은 올림픽을 할 수 있는 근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릴 수 있는데요. 한국은 투명성을 강조해 다 오픈한 반면 관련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일본 당국이 한국의 예를 든 것은 다소 황당하다는 의견도 네티즌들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은 일본이 제시하는 수치들은 매우 이상한 그래프 곡선을 그리며 나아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예상과 실제 추이가 맞는데 일본은 그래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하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언론들은 일본이 이해는 된다면서 현재 올림픽에 투자한 금액만 삼십조 원이 넘는 데다가 민간까지 합치면 당장 확인되는 적자만 백조 원이 넘어 어떻게든 올림픽을 치르려는 모습이 아니겠냐며 그렇게 해야만 하는 상황이 안타깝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한편 한국인들의 자원봉사자들과 각계각층에서 모여든 온 국민들이 힘을 합쳐 국난을 극복해가는 모습이 전 세계에도 귀감이 되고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마스크와 생필품들의 품귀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영국 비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애플의 아이폰을 대신 생산해주고 있는 대만의 폭스콘이 일부 생산 라인을 멈추고 대신 마스크를 제조하는데 그 양이 무려 하루에 이백만 개라 전해졌습니다. 폭스콘뿐만이 아니죠. 삼성, 화웨이, 애플에 이어 세계 스마트폰 오 위와 육 위 회사인 중국의 오포와 비보도 마스크 생산을 본격적으로 늘리고 있고, 대만에 팔려간 일본의 전자회사 샤프도 삼월부터 마스크 생산에 돌입, 전자제어기기 생산을 주력으로 하는 미국의 하니웰도 마스크 생산을 확대하기까지, 이렇게 글로벌 전자회사들까지 마스크 생산에 나서며 마스크 품귀 현상을 진정시키려 하고 있지만 쉽지가 않죠. 심지어는 현재 상황을 악용해 마스크로 폭리를 취하려는 사재기꾼들의 숫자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놀랍게도 한국이 이 마스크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카이스트의 김일두 신소재공학과 교수팀이 무려 이십 번이나 세탁해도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했던 마스크는 정전기를 사용한 섬유 필터이었습니다. Meltblown이라는 공법을 사용해 방사한 후에 고전압에 노출시켜 필터가 정전기를 일으키도록 해 미세먼지를 막는 방식이었는데요. 문제점은 물에 닿거나 물에 닿지 않아도 한번 사용하게 되면 호흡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분이 마스크 안쪽에 맺히게 되고, 정전기는 물에 닿으면 기능이 사라져 필터 효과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카이스트가 이번에 개발한 마스크의 필터는 나노섬유 membrane으로 직경 백에서 오백 나노미터 크기의 나노섬유를 일정한 방향으로 정렬시키는 독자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이십 번을 세탁해도 필터 효율이 처음 뜯었을 때와 거의 흡사한 수준으로 유지된다 전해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터를 이십 회 손세탁한 후 필터가 그대로 유지되는 모습이 담긴 카이스트의 실험 과정이 이렇게 공개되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밖에 나가야 하는 상황에서도 카이스트가 개발한 마스크 열여덟 개만 가지고 있으면 일 년을 버틸 수 있다는 뜻이죠. 심지어는 에탄올을 이용해 마스크를 세척할 경우 마스크 하나를 한 달 이상도 사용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다가 마치 갤럭시 폴드의 내구성을 테스트하듯 반복적으로 마스크를 굽혔다 펴는 굽힘 테스트도 무려 사천 회 반복하였고, 테스트 후에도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성능이 유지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기계적 내구성도 뛰어나다는 것이죠. 더욱 놀라운 점은 이번에 카이스트가 개발에 성공한 이 마스크는 곧 제품화되어 상용화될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개발을 주도한 김일두 교수는 식약처가 승인하면 곧바로 생산 라인을 확대할 것이라며 향후 이번 필터에 향균 기능까지 더해져 사용 안전성을 더욱더 높일 것이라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